그들이 권력에 비정상적으로 집착할 계엄 가능성을 원천 차단하고자 합니다.
헬기 떴어, 헬기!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자랑스러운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참사를 빌미로 극한의 대립을 하고 이용하려는 모습을 보이면서
즉각 형식적 권력을 버리고 하야해야 합니다. 아니, 사퇴해야 합니다.
국민적 비극인 이태원 참사를 이용해 각계각층의 분노를 끌어올리란 북한의 지령을 받은 전 민주노총 간부가 일 심에서 징역 십오 년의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태원 참사의 진짜 주범 윤석열은 퇴진하라!
양민을 학살한 것처럼 학생들을 세월호에서 수장시키더니 젊은이들을 사지에 좁은 골목에 몰아넣고 떼죽음을 당하게 만들었어요.
필명 드루킹이 민주당 김경수 의원에게서 언론 기사 링크를 전송받은 뒤 처리하겠다고 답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경인선 가야지. 어. 내려가실게요. 내려. 경인선에 가자. 경인선에 간다.
취재를 제가 시작을 하면서 설마 했어요. 부정선거가 분명히 있었다.
방송통신위원장이 사의를 표명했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 탄핵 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당신이 공직을 맡을 자격이 있어요! 사퇴하라!
더불어민주당이 이재명 전 대표를 수사한 검찰 간부 네 명에 대해서 탄핵안을 발의했습니다.
대한민국 검사 모두를 탄핵해도 이재명 사법 리스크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에게 제기된 각종 의혹에 대한
김 여사 특검법을 세 번째로 발의했습니다.
김건희에 대해서 불기소 처분을 내렸던 중앙지검장 이창수를 포함한 검사 삼 인과 체제의 감사원장에 대한 탄핵안이 십이월 사일 오후 두 시에 상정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명태균 씨가 창원지방검찰청사에 나타났습니다.
내가 구속되면 갖고 있는 녹취와 자료를 다 폭로하겠다고 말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계엄을 빙자한 친위 쿠데타를 막아내고 반전을 이뤄낼 수 있던 원동력은 평범한 시민들에게서 나왔습니다. 평범한 시민들에게서 나왔습니다. 평범한 시민들에게서 나왔습니다.